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사피엔반도체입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오늘 굉장히 중요하게 여러분들께 전달해드릴 내용이 있어서 영상을 준비하게 됐고요. 지금 좀 사태가 좀 심각한 만큼 제가 먼저 말씀을 드리고 시작을 할게요. 지금 사피엔반도체가 굉장히 강력한 내용의 개별 호재가 들어와 있습니다. 호재. 그리고 제가 오늘 이 영상을 올리는데 영상을 올리고 제 채널이 정지당할 수도 있습니다. 정말로요. 오늘 요 정보를 여러분들께 공유를 드릴 거거든요. 개별 호재가 들어있는 자료를 공유 드릴 거예요. 자, 요거는 지금 현재 시장 상황을 고려해 봤을 때도 역대급이 맞고 최소 5연속 상한가는 직행할 수 있을 정도의 강력한 개별 호재라는 겁니다. 반드시 지금 꼭 확인해 보시고 대응하셔야 돼요. 아시겠죠? 자료 먼저 공유드리고 추가 설명 이어나갈게요. 자료는 010-2199-7372번 도체입니다. 도체. 사피엔 반도체에 도체라고만 문자 남겨주시면 요 해당 자료는 제가 100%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보는 100% 무료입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자, 지금 여러분들 시장이 어떻습니까? 과열 상태죠. 코스피가 4850이고 삼성전자가 15만 원이에요. 주변에도 삼성전자나 하이닉스로 돈 벌었다는 사람 꽤 많을 겁니다. 자, 그럼 신규 자금도 들어오는데 돈 싸들고 여기저기서 막 모여드는 거죠. 주식 좋다고 하니까. 자, 그런 사람들은 15만 원간 삼성전자 살까요? 아니겠죠? 생각을 해보세요. 다 오른 15만 원, 남들은 6, 7만 원 주고 산 거를 난 15만 원 주고 산다고? 누가요? 누가? 그죠? 자, 지금 더 낮은 가격에 덜 오른, 그리고 재료가 확실한 그런 종목을 매수할 겁니다. 이 재료가 엄청난 내용이 들어와 있어요. 이 개별 호재가 역대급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터지면 바로 5연상은 갈 거고, 제가 신고 먹는다 그랬죠. 이거 알고 있는 사람들이 악의적으로 신고 넣을 확률이 상당히 큽니다. 채널 날아가기 전에 여러분들 자료 반드시 받아보셔야 합니다. 아시겠죠? 자, 자료는 010-2199-7372번 도체입니다. 저는 이런 거 감안해도 여러분들에게 정말 좋은 재료를 알려드리고 싶고 좋은 정보를 공유드려서 많은 수익 보셨으면 좋겠어요. 진짜로. 자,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료는 010-2199-7372번 도체 문자 남겨주시면 자료 제가 여러분들께 무료로 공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리고요. 작년에 이어서 지금 제가 올해도 정말 큰 선물 하나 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준비를 하게 됐습니다. 추가 영상입니다. 자, 올해는 26년은 가히 반도체 관련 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반도체 관련 섹터에서 뭐 SK 하이닉스나 삼성전자나 좀 엄청나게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올 한해는 반도체가 주식시장을 뒤흔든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겁니다. 작년에는 뭐였어요? 당연하게도 로봇이었겠죠. 그죠? 자, 이렇게 기사만 보더라도 26년 반도체 수출 1880억 달러 전망한다. 2년 연속 역대 최대치를 갈아치울 거다. 이런 내용들. 승승장구 반도체, 코스피 5천 전망까지 대충 검색만 해봐도 정말 어마무시한 기사들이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우리는 어떤 종목을 매매해야 될까요? 제가 이제 작년 초부터 해서 로봇 관련주들 계속 말씀드렸죠. 그죠? 가령 뭐 요런 종목들, 레인보우 로보틱스 보세요. 엄청났습니다. 그쵸? 자, 그리고 로보티즈도 1월 달부터 해서 몇 배가 오른 거예요, 이거 도대체? 어마무시하죠. 그죠? 자, 그리고 SPG 장난 아니죠? 자, 여러분들 지금부터라도 여러분들 차근차근 준비를 잘 하시면 저는 못해도 10배 그 이상 충분히 볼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제가 딱 두 종목을 선별해서 오늘 이렇게 영상을 준비를 하게 됐는데요. 차트를 먼저 보여드릴게요. 자, 요겁니다. 첫 번째는 이 종목이에요. 거래대금 쭉 터져주면서 횡보 구간 나오고 박스권 아주 예쁘게 그려주고 있죠. 솔직히 10배 이상 그 이상 보셔도 돼요. 정말로. 정말 수많은 종목 중에 제가 여의도에서 20년 넘게 근무하면서 추리고 추리고 추려서 이거는 진짜 무조건 간다 하는 종목 딱 두 종목입니다. 여러분들 하나 더 보여드리면 차트가 좀 비슷해요. 근데 비슷한데 좀 다릅니다. 요거죠. 반도체 1 요겁니다. 요거는 조금 더 내려온 상태죠. 최근에 이제 딱 보시면은 매집 구간이 명확하게 확인이 가능하실 겁니다. 자, 딱 두 종목이고요. 엄청 크게 갈 겁니다. 여러분들께 딱 요 두 종목 제가 무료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보여드리는 제 개인 핸드폰 번호입니다. 받아보시는 방법 전혀 어렵지 않고요. 여기 보여드리는 제 개인 핸드폰 번호로 010-2199-7372번 반도체, 심플하죠? 이렇게 딱 세 글자만 문자를 남겨주시면 제가 정보는 무료죠. 계속 무료입니다. 저는 여러분들께 뭐 요구하는 거 아무것도 없어요. 그냥 지금부터 같이 투자해서 쭉 들고 가시면 됩니다. 10배 그 이상도 전 충분히 볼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문자 꼭 남겨주셔야 돼요. 지금 꼭 준비하셔야 되고, 아마 작년에 로봇 관련주들로 수익 많이 내신 분들은 기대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을 거예요. 그럼 올해도 로봇이냐? 로봇보다는 아직까지 저평가된 반도체 관련주에 집중하셔야 된다라고 제가 분명히 말씀드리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 꼭 한번 확인해 보세요. 자, 010-2199-7372번 반도체, 반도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해당 자료는 여러분들에게 제가 무료로 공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